전 괜찮습니다. 황자님은요? 그새 다른 일은 없으신 거죠?
선왕께서 수은에 중독되신 건 사실이야. 아직 누구 짓인지 모르니까 아무도 믿어선 안 돼. 당분간 황궁을 비울 텐데 너만 두고 가려니 불안해. 되도록 황제나 황태후 눈에 띄지 말고 무슨 일이 생기면 곧장 최지몽한테 가.
어디 가십니까?
황제께서 역모죄인을 잡아오래서.
혹시 또 절 두고 협박한 겁니까?
내가 알아서 할게.
걱정하는 수를 꼭 안아주는 소.
폐하의 시중을 든 건 너와 나 둘뿐이잖아. 새역모를 받은 것부터 약초주머니를 다룬 것까지 다른 누구의 손을 탄 적이 없어. 근데 수은이라니.
전 아닙니다. 정말이에요.
내가 설마 너를 의심할까 봐? 너도 조심해야 돼. 사망자님은 예전부터 무서운 분이셨잖아.
십황자님 댁은 역모죄로 황후님들의 일가 삼백까지 전부 처형됐대요.
뭐? 황자님은? 황자님은 어떻게 되셨는데? 사황자님이 잡아야 한다는 사람이 그럼.